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 금이나 예물보다 크다는 것은 교회가, 즉 뭐예요? 교회가 없다면 예물을 드릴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면은 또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예물이나 뭐든지 교회가 없다면 못 드리죠? 그러면 교회는 왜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거룩하게 한다는 거잖아요. 그 얘기는 지금 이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는 뭐라겠어요? 포도나무는 뭐라겠어요? 포도원은 뭐라겠어요? 교회라겠죠? 교회에다, 교회, 교회 안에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얘기가 나온 거예요, 지금. 너희 눈먼 자들아, 안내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가 이르되 누구든지 성전을 두고 맹세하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누구든지 성전에 금을 두고 맹세하면 그는 빚진 자라 하는도다. 빚진 자라. 또 십칠 절에서는 너희 어리석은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크냐, 더 크냐, 금이냐, 금을 거룩히 구별하는 성전이냐. 성전이 왜 성전이에요? 예, 하나님이 계시니까. 성전이냐. 또 십팔 절에 너희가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을 두고 맹세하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누구든지 그 위에 있는 예물을 두고 맹세하면 그는 책임이 있다 하는도다. 책임이래요. 자, 십구 절에 어리석은 자야, 눈먼 자야, 어느 것이 더 크냐? 예물이냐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십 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맹세하느니, 성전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시는 분을 두고 맹세하고, 십일, 저, 이십일 절에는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교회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이 성, 성전이라겠잖아요. 교회라겠잖아요. 이 건물이 아니라. 왜? 그 교회에, 그 성전에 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지금 그거잖아요. 응? 성전에 금을 두고 맹세하면 결국은 뭐예요? 그 예물이 크냐 성전이 크냐 그 말 하는 거잖아요. 성전이 크다는, 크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성전 안에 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한다는 거잖아요. 구별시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물도 금도 성전도 모두가 어디에 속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육체도 우리가 드리는 예물도 물질도 하나님이 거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큰 거죠. 그 얘기인 거예요, 지금 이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주님께서 더러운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말라고 했어요. 더럽다는 게 뭐예요? 뭐 우리가 뭐 흔히 뭐 노동해서 뭐 어디 뭐 모든 일을 해갖고 바치는 돈, 그거 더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된 돈, 더럽다는 거는 도둑질해 온 돈, 사기쳐 온 돈, 거짓말 해갖고 벌은 돈, 이게 더러운 거예요. 이게 그게 더러운 돈이라고요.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뭐라고 했어요? 귀, 저, 마귀 들린 자 왔죠? 그 다음에 창녀가 와서 회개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들으면 돈이 더럽다는 건가요? 아니라고요. 그건 깨끗한 거예요. 그럼 어떤 돈이라고요? 도둑질한 돈, 강도질한 돈, 사기친 돈, 남이 거 뺏은 돈. 그게 더러운 거예요. 그게. 그건 하나님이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 그 돈을. 다른 돈이 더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더럽게 버린 돈을, 거짓말 쳐갖고 버린 돈은, 남이 등쳐갖고 버린 돈은 하나님이 안 받는다는 거예요. 천만 원, 일억, 십억, 백억을 갖다 줘도, 천억을 갖다 줘도 하나님이 안 받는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받겠지. 목사가 어이구 웬 떡이야 하고 받겠죠. 받아서 교회도 지고 뭐도 와 뭐도 하겠지. 그러나 그거는 인간이 행하는 일일 뿐이지 하나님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 그래서 부정한 돈은 하나님이 더럽다는 거예요. 그겁니다. 예를 든다면 대장동, 백현동 그런 거 해갖고 교회에다 헌금하면 하나님 받나요? 안 받아요. 사기친 거 안 받아요. 목사는 받겠지. 그러나 그건 목사가 받는 거지 교회가 받는 거지. 교회 거기 일하는 사람들이 받는 거지 하나님은 그 더러운 돈 안 받는다고요. 착각하지 말라고요. 지금 이게 그 말이에요. 지금 금을, 응? 어떤 게 더 크냐? 십칠 절에 어리석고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크냐? 어느 것이 더 크냐? 금이냐? 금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성전이냐? 자, 그러면은 금보다 성전이 더 거룩한 거예요. 그러면 자, 성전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있어요. 그러면 그 성전을 거룩하게 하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최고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응? 그러므로 이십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맹세하며, 이십일 절에 또 누구든지 성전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시는 분을 두고 맹세합니다. 그 안에 누가 있다고요? 그 안에 계시는 분이 누구예요? 계시는 분을 두고 맹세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거룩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십, 이십이 절에 또 하늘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왕좌와 그 위에 있는, 그 위에 계신 분을 두고 맹세하느니라. 이십이 절에 나왔잖아요. 또 하늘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왕좌와 그 위에 계신 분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래. 그게 하나님이잖아요. 이십이 절에 이십이 절까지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제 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모든 맹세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으로서 구속력을 이룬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자, 오 장, 오 장으로 한번 갈게요. 오 장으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옛 사람들이 너는 스스로 거짓 맹세를 하지 말고 네가 맹세한 것들을 주께 이행하라 하고 말하였음을 너희가 들었으나, 삼십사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결코 맹세하지 말라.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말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왕좌이기 때문이요. 삼십오 절에 땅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그것이 그분의 발 받침이기 때문이라. 예루살렘을 두고 하지 말 것은 그것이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라. 삼십육 절에 보니까 네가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 것은 네가 머리털 하나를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라. 삼십칠 절에 오직 너희 대화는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라. 무엇이든지 이것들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죠 이게? 지금 책임을 회피하는 맹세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금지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유익하지 않다는 거예요. 거짓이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과 맺은 약속뿐만 아니라 인간들 앞에서도 맹세한 거를 지키라는 거예요. 거짓 맹세, 헛된 맹세 하지 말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게요. 응? 어떤 맹세든지 간에 비록 하찮은 내용의 맹세라도, 맹세를 하더라도 성실한 마음으로 지금 하라는 거예요. 지킬 수 있는 맹세를 지금 하라고 지금 말하는 거 이게요. 응? 왜 그래요? 그 모든 맹세가 우리의 삶을 지켜보는 하나님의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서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맹세를 하면 하나님이 이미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책망할 거 아니에요. 안 들을 거 아니에요. 죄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 맹세, 헛된 맹세, 지키지 못할 맹세 하지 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요. 이십이 절까지 우리가 봤는데 십육 절부터 응? 눈먼 자들아, 응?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성전을 두고 맹세하지 말라 했고, 성전의 금을 깨끗하게 하는 건 뭐냐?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이 더 높다는 거죠. 그럼 성전에 누가 있어요? 더 큰 이가 있다고 했죠. 십칠 절에서 금이냐, 금을 거룩하게 하는 분이냐, 구별하는 성전이냐, 성전이라겠죠. 그럼 누구든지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자, 예물을 두고 맹세하는 자, 책임이 있다겠어요. 그리고 십구 절에 뭐라겠어요? 예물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제단이냐, 제단이죠. 그럼 제단에 누가 있기 때문에? 제단에 이십 절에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맹세하는 것이다. 물건, 그러니까 예물과 나의 마음과 나의 육체 모든 게 다 같은 거죠. 그것을 두고 맹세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서는 뭐래요? 성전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시는 분을 두고 맹세한다. 그게 하나님이라는 거죠. 이십일 절에 마무리가 됩니다. 종류가 됩니다. 또 하늘을 두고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왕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두고 맹세하느니라. 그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십이 절에 맹세하느니라. 하나님과 맹세하는 거다. 그래서 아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봤죠? 그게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자, 거짓 맹세하는 자, 위선적인 자, 지키지 못할 맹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왕좌에 앉으신 분, 왕국에 앉으신 분, 그분이 주인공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좌와 그 위에 계신 분을 두고 맹세하느니라. 결국은 뭐예요? 종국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도, 사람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도, 육체를 깨끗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 말인 거예요. 허튼 맹세하지 말라. 사람들끼리도 하지 말라. 그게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어 약간의 모순점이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러나 그것은 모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가 뒷받침해 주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모순점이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쵸? 그러나 그 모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서로가 보완을 해주는 거. 서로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서로가 서로를 윈윈해 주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보완해 주는 거. 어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짓진, 허튼, 응? 마음에도 없는 그런 맹세를 하면 안 된다. 그런 약속을 하면 안 된다. 그걸 명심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는 이제 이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그 시간까지 세상 속에서 승리하며 건강하게 살다가 신앙 잘 지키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다가 건강한 가운데 만나기로 합시다. 샬롬.
주후 삼십육 년경 스데반으로 인한 대박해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게 되고 이후 대부분의 사도들은 저마다 흩어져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순교를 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는 세베대의 두 아들 중 하나인 야고보가 주후 오십사 년경 유대 총독으로 임명되어 유대인들의 지지가 필요했던 헤롯 아그리파 이 세에 의해서 칼에 찔려 순교하게 됩니다.
음,
비슷한 시기 빌립 또한 터키의 히에라폴리스에서 선교하던 중에 붙잡혀 큰 나무 십자가에 매달린 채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음.
이로부터 육 년의 시간이 흐른 주후 육십 년경 갈릴리 세리 출신인 마태는 에티오피아에 있는 도시 나바다에서 비늘창에 찔려 살해를 당하게 됐고, 예루살렘의 두 기둥 중 하나였던 베드로는 육십사 년경 로마 대화재로 인해서 시작된 네로에 의한 대박해 시기에 로마에서 체포되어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하게 됩니다. 그의 동생인 안드레 또한 소아시아와 그리스에서 사역하다가 로마 지방 총독에게 붙잡혀 몽둥이로 맞은 뒤 X자형 십자가에 매달려 방치되는 형벌로 순교하게 됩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팔레스타인과 이집트를 오가며 선교하던 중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성전으로 끌려가 막대기와 돌에 맞아 순교하였습니다. 다대오는 항상 배를 타고 선교 여행을 다녔는데요. 동방 페르시아에까지 가서 선교를 하다가 그곳 이방 신상을 파괴한 죄로 붙잡혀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가룟 유다 대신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 된 맛디아는 터키 갑바도기아에서 선교하다가 돌에 맞은 후에 참수형을 당했고, 도마는 저 멀리 인도에까지 가서 선교하다가 창에 찔려 순교하였으며, 바돌로매라고 불리우는 나다나엘은 소아시아에서 사역하다가 인도로 건너가 복음을 전하다 그곳 전통에 따라 몽둥이로 맞은 다음 산채로 가죽이 벗겨진 후 참수를 당해 순교당하였다고 합니다. 열심당원인 시몬은 칠십사 년경 페르시아에서 거꾸로 매달려 톱에 몸이 잘렸고, 마지막으로 세베대의 아들 요한은 구십 년경 도미티아누스 황제에 의한 대박해 기간에 붙잡혀 밧모섬으로 유배되었다가 이후 풀려나서 에베소에서 백 년경에 자연사했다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가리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또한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예수께서 자신들을 따른 제자들에게 망대를 세우기 전에 계산하는 사람들처럼 나를 따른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과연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따르고 예수의 뒤를 쫓는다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삶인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